자, 이천십삼 년 십일월 중앙 A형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사 점이고, 어, 우선 알파랑 베타는 양의 실수라고 했어. 자, 가조건부터 보면 가조건에 오, 삼 플러스 K 그리고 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의 알파 베타가 영, 영이다. 는 거는 만약 네 녀석의 역행렬이 존재하면, 즉 이제 에이디랑 비씨랑 서로 다르면 에이디 마이너스 오랑 비씨라는 녀석 일 마이너스 K에 삼 플러스 K 얘네 둘이 서로 다르면 얘는 역행렬이 존재하죠. 그랬을 때 조건을 만족하는 알파 값, 베타 값은 영밖에 없지. 그래서 알파도 영, 베타도 영, 즉 이제 영, 영 원점을 얘기하는 거다. 알파도 베타도 둘 다 영이다. 자, 이거밖에 생길 수가 없고, 다음 만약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이 아니라면, 응, 영이라면, 그러니까 네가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으면 마이너스 오랑, 어, 일 마이너스 K에 삼 플러스 K가 똑같으면 위 조건을 만족하는 알파, 베타 값은 무수히 많고요. 그 무수히 많은 점들을 우리가 이제 좌표 평면상에 표현을 해보면 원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지. 되셨어? 여기 위에 알파, 콤마 베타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거야. 됐어? 근데 나 조건에 보면은 그 알파, 콤마 베타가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오짜리 원 위에 있어야 된대. 이 원 위에 알파, 콤마 베타가 분명히 있어야 된대. 근데 음, 가조건에서 첫 번째 그림 봐봐. 알파, 콤마 베타는 여기 있는데 그럼 이 원 위에 알파, 콤마 베타라는 게 생길 수가 없죠. 그치? 반면에 두 번째 그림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직선과 원의 교점상에 알파, 콤마 베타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치? 근데 알파랑 베타가 둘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일사분면상에 존재해야 되죠. 이 녀석이야. 이 녀석이 정답이고 얘는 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됐냐? 이렇게 보자. 우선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이다 의 아이디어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 자, 널 전개한 게 마이너스 오가 나와야 된다는 거다. 좌변에서 마이너스 오는 하고 이제 우변에서 마이너스 케이제곱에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삼. 자, 우변식 다 왼쪽으로 넘기시면 케이제곱 플러스 이 케이, 자, 마이너스 팔은 영이라고. 자, 따라서 케이가, 음, 인수분해 하셔서 자, 케이에 케이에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는 영. 케이 값이 될 수 있는 게 이 아니면 케이 값이 될 수 있는 거, 자, 마이너스 사다라는 거다. 그럼 첫 번째로 우선 케이가 이일 때부터 생각을 해보자. 만약 케이가 이라면 가조건에 나와 있는 행렬식에 이제 k 대신에 이를 갖다가 넣으셔서 여기 오, 오에 그 다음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에 어, 알파, 베타 그냥 x, y라고 표현할게요. x, y는 영, 영이다 이렇게 되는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x 플러스 y는 영이 나오죠? 그치? 즉 y는 마이너스 x라고 원점을 지나긴 지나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이런 직선이 되는 거야. 됐어? 그럼 얘랑 원 사이의 교점을 생각을 해보면 교점이 이 사분면 아니면 사 사분면밖에 안 생겨요. 문제에서는 교점이 음, x좌표, y좌표 둘 다 양수였으면 좋겠다라고 그랬으니까 알파랑 베타가 둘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죠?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일 사분면 상의 교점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얘 때는 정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고, 자, 다음 두 번째로 선생님이 k 대신에 마이너스 사를 갖다가 집어넣으면, 자, 마이너스 사를 넣었다고 오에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 오에 마이너스 일 어, 엑스와이라고 둘게요. 엑스와이는 영, 영, 이 이렇게 되지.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오엑스 마이너스 y가 영이라는 거야. 마이너스 y 오른쪽으로 넘겨서 오엑스가 y가 된다고. 자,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기울기가 오, 즉 기울기가 양수인 그런 놈이다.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그럼 얘랑 원 사이의 교점을 생각을 해보면, 자, 우리가 원하는 그 일 사분면 상의 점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죠. 우리는 이게 답이, 요걸 찾고 싶은 거야, 요거. 즉 y는 오엑스랑 요 원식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오, 걔네 둘이 연립하면은 우리가 찾으려는 알파값, 베타값을 분명히 구하실 수 있습니다. 요 y 대신에 오엑스 그대로 갖다 집어넣자고. 집어넣으면 x제곱에 오엑스 전체 제곱이 이십오다 라고 써지죠? 자, 이십오 더하기 일이니까 이십육 엑스제곱이 이십오라고. 됐지? 음, 자, 따라서 x제곱은 이십육분의 이십오고, 구하고 싶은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육분의 이십오 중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양수값을 원해. 그래서 플러스 루트 이십오분의 이십육분의 이십오 요것만 남겨두면 된다. 됐어? 자, 이 녀석이 알파가 되는 거고, 알파 찾았다. 자, 다음 베타 찾아보자. 어, 뭐, 요 직선식에다가 집어넣는 게 좀 더 편하겠죠? 여기 직선식에 x 대신에, 어, 루트 이십육분의 루트 이십오 요거 그대로 갖다가 집어넣으세요. 그럼 y는, 즉 이제 베타는 오 곱하기 루트 이십육분의 이십오가 된다? 됐나? 이 녀석이 베타라고.
요거죠. 자, 문제에서는 알파랑 베타랑 곱해낸 다음에 거기다 다시 스물여섯 배를 해주세요 라고 그랬어. 알파 곱하기 베타라는 놈은 연산해 보시면 오 곱하기 이십육분의 이십오지? 너한테 스물여섯 배를 하라고. 자, 이십육 알파 베타 이거 너한테 스물여섯 배 하면 오 곱하기 이십오가 되고요. 자, 네 녀석은 계산 결과 백이십오가 되는 거지. 자, 정답은 백이십오다. 됐죠? 끝.